아침부터 아이가 소리를 지릅니다. 싫어, 하지마, 놔. 장난감을 뺏겼다고, 동생이 먼저 선택했다고, 엄마가 나를 무시했다고 느낀 그 순간 아이는 얼굴을 붉히고 발을 구르며 때로는 손까지 나갑니다. 그 모습을 보고 저는 또 그만해, 왜 자꾸 화를 내, 너 이러면 나가 라고 소리를 쳤습니다. 순간 아이는 더 소리치며 울부짖기 시작했죠. 그날 밤 제 손을 꼭 잡고 잠든 아이의 얼굴을 보는데 죄책감에 숨이 막혔습니다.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나? 왜 아이가 이렇게 화가 많은 아이가 됐을까? 저는 그날 깨달았습니다. 문제는 아이의 행동이 아니라 내 반응이었다는 걸요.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세요? 요즘 애가 너무 공격적이에요. 뭔가 예민하고 짜증을 계속 내요. 어떤 부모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애는 성격이 좀 그래요. 요즘 아이들은 원래 그래요. 하지만 진짜 문제는 아이의 성격이 아닙니다. 아이의 감정 표현은 부모의 반응을 보고 만들어진 결과일 수 있습니다. 내 아이가 왜 소리를 지르고 화를 내는지 그 뿌리를 봐야만 아이의 진짜 마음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소리 지르고 공격적인 아이에게 부모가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말과 행동, 반대로 아이를 안정시키고 자존감을 지켜주는 현실 육아 습관 다섯 가지, 그리고 제가 직접 바꾸면서 놀랄 만큼 달라진 두 아들의 반응까지 모든 걸 솔직하게 나누겠습니다. 이 영상 하나면 내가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지 명확해집니다. 지금 당장은 사소해 보일 수 있지만 이게 아이의 평생 정서와 사회성, 자존감을 결정짓습니다. 저는 삼십구 개월 그리고 십일 개월 두 아들을 키우고 있습니다. 첫째가 말이 느리고 감정이 예민해서 처음엔 많이 다그쳤습니다. 왜 또 울어? 이거 누가 사줬는데 왜 던져? 지금 생각해보면 아이의 감정이 아닌 내 감정만 내세웠던 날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을 바꾸고 행동을 다르게 하기 시작하자 아이도 달라졌습니다. 감정을 말로 표현하기 시작했고 분노가 줄어들었고 동생을 안아주기도 했어요. 한 엄마는 아이를 혼내지 않으면 버릇이 나빠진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매번 소리를 지르다 보니 아이의 눈빛에서 엄마 무서워가 읽히기 시작했죠. 이후 행동을 바꿔봤습니다. 야! 대신 지금 많이 화났구나. 시끄러워! 대신 엄마랑 얘기할 준비되면 말해줘. 아이의 반응은 놀라웠습니다.
소리를 지르는 대신 울먹이며 화났어 라고 말하게 된 거예요. 엄마는 그제서야 말 대신 마음을 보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아이는 부모의 말투와 표정을 통해 세상을 배우고 있습니다. 놓치면 평생 후회할 수도 있는 다섯 가지 말과 행동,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일 단계부터 듣자마자 헉 하실 수도 있어요. 어머, 나도 모르게 매일 이 말 하고 있었네 하실 겁니다. 이 영상을 보게 된 건 아마도 지금 이 순간 시청자분들과 아이를 위한 작은 기적일지도 몰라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되고 이 소중한 이야기는 아빠에게도 꼭 전달해 주세요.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일 단계, 부모가 꼭 바꿔야 할 한 가지 말과 행동. 그만해, 시끄러워가 아니라 화났구나, 엄마가 도와줄게. 저는 아이가 소리 지를 때마다 자동 반사처럼 말했습니다. 그만해, 시끄러워, 조용히 좀 해. 근데 그러면 아이는 절대 조용해지지 않았어요. 오히려 더 소리를 지르고 울고 이불을 발로 차고 동생한테 물건을 던지기도 했죠. 그 순간만 조용해졌으면 싶었는데 돌아오는 건 더 커진 분노와 더 단단한 거리감이었어요. 그 말 안에 담긴 건 사실 내 감정 따위는 중요하지 않아 라는 무시와 단절의 메시지였던 거예요. 미국 유씨엘에이 아동심리학과 연구에 따르면 부모의 반복적인 부정어, 그만해, 안 돼 하지만은 아이의 뇌 속 감정조절 영역, 전전두엽을 약화시킨다고 합니다. 또한 뉴욕 대학교 아동발달센터의 보고서에선 아이의 감정을 막는 말은 감정을 표현하지 말라는 무언의 압박이 되어 공격적인 반응으로 튀어나온다고 분석했습니다. 즉, 아이는 감정을 조절하지 못하는 게 아니라 감정을 안전하게 표현하는 법을 아직 모르는 것입니다. 삼 세에서 오 세 아이는 감정을 스스로 다스리는 능력이 미숙합니다. 이 시기엔 공감하는 언어를 통해 감정을 이름 붙여주고 그 감정이 괜찮다고 느끼게 해줘야 합니다. 화났구나, 답답했겠구나 같은 말은 아이의 뇌에 아, 내 감정을 이해받았구나 라는 안정감을 줍니다. 이 안정감이 곧 분노의 폭발을 막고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는 토대가 됩니다. 저는 첫째가 동생 장난감을 뺏겼을 때 시끄러워, 왜 또 그래? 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 이후 아이는 더 소리를 질렀고 결국 장난감을 집어던졌습니다. 그날 밤 저는 반성하며 이런 말을 꺼냈어요. 오늘 속상했구나. 아빠가 잘 몰랐네. 미안해. 다음날 같은 상황에서 아이 입에서 처음으로 속상해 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이 한마디가 전 너무 놀라웠어요. 감정을 말로 표현한다는 것. 그게 감정 조절의 시작이었던 거예요. 한 엄마는 아이가 울부짖을 때마다 처음엔 소리를 질렀다고 합니다.
하지만 어느 날 아이 눈을 바라보며 이렇게 말해봤대요. 괜찮아. 너 지금 너무 화났구나. 엄마가 안아줄게. 그러자 아이가 울음을 멈추고 엄마가 안아줘서 좋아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말 하나 바꿨을 뿐인데 그게 아이의 감정 통로를 열어준 거예요. 실제 행동할 수 있는 구체적 방법으로는 첫 번째, 감정 라벨링 연습. 아이가 소리 지를 때 화났구나, 속상했지, 힘들었겠네. 감정을 대신 이름 붙여주세요. 두 번째, 반응 유예하기. 바로 조용히 해 하지 않고 삼 초 기다렸다 숨쉬기, 눈 맞추기, 차분하게 말하기 연습. 세 번째, 반응을 낮추고 공감을 높이기. 왜 자꾸 그래? 대신 지금 이 상황이 많이 힘들구나. 엄마도 알아. 감정은 받아들이되 행동은 나중에 지도합니다. 아이의 분노는 감정이 아니라 나 좀 봐줘 라는 도움 요청입니다. 시끄러워 라는 말은 아이의 감정을 외면하겠다는 선언입니다. 한 가지 말과 행동을 바꾸면 아이의 감정은 폭발해서 표현으로, 소리에서 말로 바뀔 수 있습니다. 다음 단계에서는 더 큰 후회를 남길 수 있는 두 번째 잘못된 반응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그럴 줄 알았어 입니다. 이 말 한마디가 아이의 미래를 어떻게 꺾는지 들으면 충격받으실 겁니다. 이 단계, 부모가 꼭 바꿔야 할 두 가지 말과 행동. 그럴 줄 알았어 가 아니라 괜찮아. 누구나 그럴 수 있어. 봐, 내가 그럴 줄 알았잖아. 넌 항상 그래. 이 말 저도 모르게 습관처럼 나왔습니다. 아이 장난감 부수고 물 엎지르고 친구랑 싸웠을 때 저는 그 상황을 예언자처럼 말했죠. 그럴 줄 알았어. 근데 이 말을 들은 아이의 표정 보신 적 있나요? 고개를 푹 숙이고 말이 없어지고 눈빛이 멍해져요. 왜냐면 이 말은 실수로 지적하는 게 아니라 아이를 고정된 존재로 낙인 찍는 말이기 때문입니다. 스탠퍼드 대학교 캐롤 드웩 박사의 연구에 따르면 아이에게 고정형 사고를 심는 말은 도전의식과 문제 해결력을 심각하게 떨어뜨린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넌 항상 그래. 넌 변하지 않아. 그럴 줄 알았어. 실수는 당연한 너의 결과야. 이런 말을 반복적으로 들은 아이는 실수에 대해 학습적이거나 수정하려는 의지보다 자신을 포기하고 방어하려는 태도를 갖게 됩니다. 그럴 줄 알았어 라는 말은 아이의 성장 가능성을 인정하지 않고 지금의 실수를 정체성으로 만들게 합니다.
실수는 행동인데 우리는 그걸 성격처럼 넌 원래 그래로 만드는 거죠. 결국 아이는 난 항상 실수하는 사람이야. 자존감 저하, 도전 회피, 공격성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저는 첫째가 어린이집에서 블록을 엎어 친구를 울렸다는 말을 들었을 때 화가 나서 이렇게 말했어요. 왜 또 그랬지? 그럴 줄 알았어. 그날 밤 아이가 말했어요. 나는 안 되는 애인가 봐. 순간 머리를 망치로 맞은 것 같았습니다. 아이의 입에서 나는 안 되는 아이라는 말이 나올 줄 몰랐어요. 그 후 저는 이 말 대신 이렇게 바꾸기로 했습니다. 그럴 수도 있어. 다음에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한 친구 엄마는 아이가 시험에서 빵점을 받았을 때 너무 충격을 받았다고 해요. 그 순간 아이가 눈치 보며 말하더래요. 엄마 화났지? 나 혼날 거지? 그때 그 엄마가 해준 말은 엄마는 화가 난 게 아니라 내가 얼마나 속상했을까 싶어서 마음이 아파. 그리고 덧붙였대요. 빵점일 수 있어. 누구나 실수는 해. 근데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내가 다시 일어나는 게 훨씬 더 중요해. 그 아이는 지금 스스로 계획 짜고 공부한대요. 실수를 허용받았기 때문에 성장할 수 있었던 거죠. 실제 행동할 수 있는 구체적 방법으로는 첫 번째, 실수했을 때 먼저 감정을 읽어주기. 아, 속상했겠구나. 실수해서 놀랐지. 아이의 감정을 말로 꺼내주세요. 두 번째, 그럴 줄 알았어. 대신 이 문장 사용. 괜찮아. 누구나 실수해. 다음엔 어떻게 하면 좋을까? 행동보다 해결책에 초점 맞추기. 세 번째, 아이가 말할 시간 주기. 바로 조언하거나 훈계하지 말고 엄마가 도와줄까? 먼저 물어보기. 스스로 생각하고 책임지는 습관을 길러줍니다. 그럴 줄 알았어는 실수를 설명하는 말이 아니라 아이를 정체화하는 말입니다. 실수는 실패가 아니라 배움의 시작입니다. 여기까지 들으신 분들 혹시 이런 생각 드시나요? 나도 모르게 이런 말들을 너무 자주 했구나. 저도 그렇습니다. 근데 괜찮습니다. 우리가 지금 바꾸면 됩니다. 지금 이 말 한마디가 아이의 내일을 바꿀 수 있습니다. 다음 세 번째 말은 부모의 선의로 했지만 아이에게 상처를 주는 그게 뭐 대단한 거라고 입니다. 이 말은 아이 자존감을 무너뜨리는 이유, 그리고 대신 해줘야 할 회복의 말을 알려드릴게요. 삼 단계, 부모가 꼭 바꿔야 할 세 가지 말과 행동. 그게 뭐 대단한 거라고가 아니라 너한테 중요한 일이었구나. 아이 눈이 반짝반짝 빛나며 달려옵니다. 엄마, 나 이거 혼자서 만들었어. 아빠, 나 오늘 친구랑 같이 그림 그렸어. 근데 피곤한 하루 끝에 무심코 이렇게 말해버렸어요. 그게 뭐 대단한 거라고 그래. 그런 건 원래 다 하는 거야. 그 순간 아이 얼굴이 어떻게 변했는지 기억나세요?
입술을 앙 다물고 고개를 푹 숙이며 방으로 들어가던 모습. 그날 이후 아이는 자랑도 안 하고 감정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하버드 의대 아동발달연구소에 따르면 어린 시절 감정과 성취에 대해 지속적인 무시 또는 폄하를 경험한 아이는 자기 표현 능력이 현저히 낮아지고 내면화된 분노와 자존감 저하로 이어질 확률이 높습니다. 심지어 부모가 칭찬을 안 했을 뿐이라고 느끼는 말도 아이에겐 자신의 존재 의미를 부정당한 경험으로 기억됩니다. 아이에게 중요한 건 결과가 아니라 감정입니다. 작은 종이접기 하나도 이걸 혼자 만들었다는 자기 확신이 걸려 있어요. 그런데 부모가 그게 뭐 대단하다고 라고 말하면 아이의 뇌는 내 감정은 별거 아닌 거구나, 내가 중요하게 여기는 것도 중요하지 않은 거구나 라고 받아들입니다. 이게 반복되면 아이들은 감정을 숨기고 표현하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공격성은 내 마음을 몰라주는 세상에 대한 분노로 바뀝니다. 첫째가 혼자 블록을 쌓고 뿌듯해하면서 저를 불렀어요. 아빠, 이거 나 혼자 만든 거야. 근데 저는 티비 보다가 그냥 한마디 했습니다. 원래 내가 잘하잖아. 칭찬한 것 같지만 사실 감정은 무시당한 말이었어요. 그 아이는 다음날 블록을 부수며 말했습니다. 어차피 아빠는 관심 없잖아. 그 말에 저는 정말 가슴이 철렁했어요. 내가 그렇게 무심했나? 그 이후 아이가 뭔가 보여줄 때면 저는 리액션보다 먼저 눈을 바라보고 감정을 물었습니다. 우와, 이거 혼자 만들었구나. 내가 얼마나 집중했는지 보여. 그러자 아이는 다시 웃기 시작했습니다. 한 엄마는 아이가 색칠 공부를 열심히 해온 그림을 보여줬을 때 정리도 안 된 집에 스트레스가 쌓여 아, 지금 그거 보여줄 때야? 라고 말했대요. 그날 밤 아이는 그 그림을 찢었고 엄마 몰래 쓰레기통에 넣었답니다. 그 이후 엄마는 아무리 힘들어도 아이 감정만큼은 먼저 받아주자고 결심했고, 요즘은 아이가 뭔가를 자랑하면 무조건 어땠어? 재미있었어? 너 기분이 어땠는지 궁금해 라고 묻는다고 해요. 이 질문 하나가 아이를 다시 활짝 피우게 했습니다. 실제 행동할 수 있는 구체적 방법으로는 첫 번째, 결과보다 감정을 먼저 확인하기. 이걸 만들었구나 보자마자 기분 어땠어? 너한테 어떤 점이 제일 뿌듯했어? 두 번째, 반사적으로 평가하지 않기. 그 정도는 원래 잘하잖아. 대신 정성 들였구나. 집중 많이 했겠다. 감정과 노력을 언급해주세요. 세 번째, 아이가 표현한 걸 다시 말로 되짚어주기. 아, 그래서 너가 혼자서 끝까지 했구나. 아이는 자신이 이해받았다고 느끼는 순간 안정감을 갖습니다. 그게 뭐 대단한 거라고는 아이에게 너의 감정은 별거 아니야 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감정을 인정받은 아이는 화를 낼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이해받았으니까요. 작은 말 한마디가 아이 마음에선 큰 상처가 되기도 하고 큰 용기가 되기도 합니다.
다음 사 단계에서는 아이가 울거나 뗐을 때 가장 흔하게 나오는 말, 그만 울어, 이제 됐어가 왜 가장 위험한 말인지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대신 아이의 감정을 어떻게 진정시켜야 하는지 과학적 원리, 현실 적용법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사 단계, 부모가 꼭 바꿔야 할 네 가지 말과 행동. 그만 울어, 이제 됐어 가 아니라 많이 속상했구나, 다 울고 나면 괜찮아질 거야. 마트에서 아이가 울음을 터뜨립니다. 장난감을 사달라고 떼쓰다가 안 된다고 하니 바닥에 주저앉아 엉엉 울어요. 그 순간 사람들 시선이 느껴지고 얼굴이 뜨거워지죠. 그래서 저도 모르게 소리치게 됩니다. 그만 울어, 이제 됐어. 너 왜 이러는 거야? 그만 좀 해. 하지만 그럴수록 아이는 울음을 멈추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크게, 더 서럽게 울죠. 그리고 집에 돌아와서도 아이는 예민하고 짜증을 부립니다. 예일대학교 아동발달센터의 연구에 따르면 아이의 울음이나 분노에 억압적인 반응을 보인 부모 밑에서 자란 아이는 감정을 표현할 수 없는 것으로 배우게 되며 장기적으로 불안, 공격성, 정서 불안으로 이어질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또한 하버드 의과대학 감정조절 메커니즘 보고서에서는 울음은 아이에게 감정의 해소 과정이며 이를 억지로 막을 경우 뇌, 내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이 더 오래 유지된다고 말합니다. 즉, 울음을 그치게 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감정을 끝까지 표현하도록 안전하게 도와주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삼 세에서 오 세 아이는 감정을 조절하는 능력보다 표현하는 능력이 먼저 발달합니다. 하지만 이 시기에 감정을 억제당하면 자신의 감정은 자신의 감정은 나쁘거나 참아야 하는 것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그러면 나중에 자라서도 감정을 눌러버리고 결국 울음 대신 폭발하거나 말 대신 공격적인 행동으로 표현하게 되는 거예요. 저는 아이가 뗐을 때마다 정말 당황했습니다. 특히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 울기 시작하면 제 감정이 먼저 터졌어요. 그만 울어! 창피하게 왜 이래? 근데 그럴수록 아이는 엄마 아빠가 내 마음을 몰라준다는 표정이었고 결국 더 서럽게 울며 짜증을 부렸죠. 어느 날 저는 그냥 무릎을 꿇고 아이 눈을 바라봤습니다. 많이 속상했구나. 마음이 아팠지. 다 울고 나면 괜찮아질 거야. 신기하게도 아이는 울면서 제 품에 안기더니 잠시 후 울음을 멈췄습니다. 한 엄마는 아이가 장난감을 사달라고 울기 시작했을 때 사람들의 시선에 쥐구멍이라도 숨고 싶었다고 해요. 하지만 그 순간 눈을 찔끔 감고 지금 울고 싶은 만큼 울어도 괜찮아.
엄마는 내가 왜 우는지 알고 있어라고 말했습니다. 처음엔 주변 사람들의 눈치가 보였지만 그날 이후 아이는 울음을 숨기기보다 표현하게 되고 조금씩 감정을 말로 표현하는 아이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실제 행동할 수 있는 구체적 방법으로는 첫 번째, 울음 중단 대신 감정 수용. 그만 울어 대신 많이 속상했구나, 이해해, 마음이 힘들었겠다. 두 번째, 주변 눈치보다 아이 감정에 집중. 시선 피하지 말고 아이 눈을 바라보며 낮은 목소리로 말하기. 안정감을 줍니다. 세 번째, 감정 이후에 규칙 설명. 감정을 수용한 뒤 울 수 있어. 근데 장난감을 오늘은 안 사기로 했잖아. 속상한 마음은 엄마가 꼭 안아줄게. 감정과 행동은 분리해서 지도하기. 그만 울어는 감정을 차단하는 말입니다. 아이는 울음을 멈추지만 마음속 불편함은 쌓입니다. 아이에게 허용받는 울음은 자존감과 자기조절 능력을 키우는 자양분입니다. 아이들은 감정이 잘못됐다고 배우면 다음엔 더 세게 표현하거나 완전히 감추게 됩니다. 그게 쌓이면 공격적이거나 무기력한 아이로 자랄 수 있습니다. 그 시작이 바로 그만 울어 한마디였던 거예요. 다음 마지막 오 단계에서는 부모가 너무 자주 쓰는 말이지만 아이를 고립된 존재로 만드는 말, 바로 혼자 있어, 진정되면 와의 위험성과 그 대안을 알려드릴게요. 오 단계, 부모가 꼭 바꿔야 할 다섯 가지 말과 행동. 혼자 있어, 진정되면 와가 아니라 지금 옆에 있을게, 진정되면 말해줘. 아이가 갑자기 소리를 지릅니다. 방문을 쾅 닫고 물건을 던지고 동생을 밀치기까지 했어요. 그 순간 저도 모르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 방에 들어가 있어. 진정되면 나와. 혹은 아빠는 내가 이렇게 화내면 안 놀아줄 거야. 그때는 아이를 가르쳐야 한다는 생각에 감정과 분리를 시켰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사랑이 필요한 순간에 저는 아이를 혼자 두었던 거였습니다. 컬럼비아 대학교 아동심리학과의 연구에 따르면 타임아웃이나 격리 훈련은 일시적으로 공격적 행동을 줄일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정서적 고립감과 낮은 자기통제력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삼 세에서 칠 세 아이는 감정을 조절할 수 있는 뇌 발달, 전전두엽이 아직 미숙하기 때문에 이 시기 훈육은 결정적 연결과 지지가 우선돼야 합니다. 혼자 있어는 단순히 아이의 행동을 멈추게 하는 말처럼 보이지만 감정이 폭발한 아이에게 넌 이럴 자격 없어 라는 메시지로 전달됩니다. 그 결과 아이는 감정이 올라올 때마다 관계가 끊어진다는 불안을 갖게 되며 분노를 감추거나 더욱 강하게 표현하는 방식으로 반응합니다.
첫째가 어느 날 갑자기 장난감을 던졌습니다. 저는 너무 놀라 이렇게 말했어요. 방에 들어가 있어. 진정되면 나와. 그날 밤 아이는 제 눈을 피하며 말했습니다. 나는 나쁜 아이야. 순간 가슴이 턱 막히는 느낌이었습니다. 훈육이 아니라 고립이었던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 아이가 소리를 지를 때 제가 다가가 앉았습니다. 지금 화나서 이런 거지. 아빠는 여기 있을게. 준비되면 말해줘. 신기하게도 아이는 일 분에서 이 분 뒤에 이제 괜찮아졌어 라고 말하더군요. 그날 이후 소리 지르는 횟수가 확 줄었습니다. 한 엄마는 늘 아이가 울거나 화낼 때 혼자 있어, 진정되면 나와 라고 했다고 해요. 그 말이 효과적이라고 믿었지만 어느 날 아이가 방 안에서 문을 걸어 잠그고 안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 엄마는 깨달았다고 합니다. 내가 아이에게 감정은 혼자 감당해야 하는 것이라고 가르쳤구나. 그 후로부터는 이렇게 말했답니다. 지금 옆에 있을게. 너가 괜찮아질 때까지 기다릴게. 몇 번의 반복 끝에 아이도 감정을 말로 꺼내기 시작했다고 해요. 나 오늘 유치원에서 속상했어. 엄마가 옆에 있으니까 덜 무서워. 실제 행동할 수 있는 구체적 방법으로는 첫 번째, 분리 대신 존재의 확신 주기. 혼자 있어 대신 지금 옆에 있을게. 준비되면 말해줘. 아이는 안전한 연결감을 경험합니다. 두 번째, 진정한 타임 in 사용하기. 타임아웃 대신 time in. 아이 옆에 앉아 침착한 존재로 있어주기. 말은 줄이고 함께 있어주는 게 핵심입니다. 세 번째, 감정이 진정된 후 행동 피드백. 진정되고 나서 아까 동생 밀친 건 안 되는 일이야. 하지만 내 마음은 이해해. 감정은 수용, 행동은 지도. 감정 폭발의 순간은 아이가 혼자 있어야 할 때가 아니라 가장 필요한 사람이 곁에 있어야 할 때입니다. 훈육은 고립이 아니라 연결을 통해 이루어져야 합니다. 어느 날 아이가 거칠게 문을 닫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저는 또 실수했어요. 혼자 있어. 진정되면 와. 그리고 뒤돌아섰죠. 그런데 문 너머에서 아이가 흐느끼는 소리가 들렸어요. 나도, 나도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 그 순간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우리가 바꾸려고 했던 건 아이가 아니라 사실 나였다는 걸 깨달았어요. 아이의 공격성, 떼쓰기, 소리지름, 이 모든 건 도움을 요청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아직 말로 다 못해서 몸으로, 울음으로, 행동으로 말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저는 생각했어요. 그동안 아이는 얼마나 혼자 싸워왔을까? 내가 곁에 있었던 줄 알았는데 마음 곁에는 없었던 건 아닐까? 우리는 모두 좋은 부모가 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가끔 너무 지치고 힘들어서 아이의 말보다 행동만 보고 아이의 감정보다 왜 이렇게 말 안 들어만 기억하게 되죠.
그럴 땐 오늘 이 영상이 잠시 멈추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아이가 왜 화를 냈는지, 왜 소리를 질렀는지, 왜 공격적으로 변했는지, 그 안에 숨어있는 엄마, 아빠, 제 마음 좀 알아주세요. 그 작고 여린 목소리를 다시 들어줄 수 있는 기회 말이에요. 지금 이 순간 괜찮아, 내가 네 곁에 있을게. 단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그 말 하나로 아이는 세상을 다시 믿게 되고 자신을 사랑하게 되고 부모를 안전한 사람으로 느낍니다. 그리고 그 아이는 결국 공격하지 않아도 사랑받을 수 있다는 걸 배우게 됩니다. 오늘 이 영상이 지치고 힘들지만 아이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모든 부모님께 작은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진심으로 노력하는 여러분을 저는 진심으로 존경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이건 제가 아니라 우리 아이의 미래를 위한 작은 약속입니다. 아이와 함께 자라고 싶은 부모님이라면 육아는 아빠가 채널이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구독은 우리 아이와 나를 위한 첫 걸음입니다. 오늘도 진심으로 고생 많으셨습니다. 마음 깊이 감사합니다.